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오늘은 이 꾹티비가 아주 이 hot place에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여기가 어디냐? 비싼 땅덩어리. 내가 지금 요 앉은 자리만 이천만 원 강남역 한복판에 제가 왜 왔느냐? 거리두기가 많이 완화가 돼가지고 밖에선 마스크 안 써도 되죠? <laughs> 이런 마스크 버려버려. 여기 왜 나왔느냐? 강남 한복판에 어마어마한 곳이 생겼다 그래서 꾹티비가 또 왔습니다. 힐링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자연 오랜만에 풀냄새, 매연 냄새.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밖에 나오면 꼭 가는 곳이 있겠죠. 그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한 차들이 아주 굉장히 많네요. 아니 여기에 느닷없이 이 비싼 땅에 피씨방을 차렸습니다. <laughs> 세상 물정 모르는 사장님이 여기다 피씨방을 왜 세웠는지 한번 들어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사람이 많이 들어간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피씨방 뭐야? 무슨 클럽이야? 근데 원래 피씨방 자체가 입구서부터 그거 아시죠? 담배 냄새 잔뜩한데 여기는 오, 올 땐 담배 냄새 안 나요. 오, 쾌적해. 오, 이런 거 좋아. 머리 조심. 이야, 뭐야? 아니 침대랑 컴퓨터랑 아니 여기서 자고 가라는 거야 뭐야? 이 피씨방 원래 올 때 한 오천 원 이상 안 들고 오거든. 숙박도 하고 피씨방 게임도 하고 그냥 하루 종일 여기서 먹고 자고 이십만 원 들고 와야 될 것 같아. 이제 피씨방 클래스가 다 <laughs> 피씨방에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 오, 뭐야? 이거 여기는 라운지 같아요. 라운지. 게임하다가 눈이 피로하거나 자연을 느끼고 싶다, 풀냄새를 맡고 싶다 하면은 여기 와가지고 자연 냄새를 맡는 거죠. 잠깐만요, 이거 나와도 돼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맥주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허가 어떻게 받으셨어요 사장님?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가 사실은 이 피씨방이 도티님 아시죠? 도티님이 계신 샌드박스 있지 않습니까? 피씨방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체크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는 브이아이피실이 있대요. 라지모 음료수방, 음료수 무제한으로 먹으면서 게임할 수 있대요. 그리고 펩시인가? 마운틴듀? 난 코카콜라 쪽인데. 그리고 여기에 코인 노래방 거기도 한번 가보고, 또 피씨방 하면 뭡니까? 음식입니다. 음식도 아주 잔뜩 시켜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브이아이피방 한번 가볼게요. 브이아이피방 비밀방 이거 봐. 자기만 알게 해놨네 이거. 브이아이피실, 코인 노래방, 음료수방, 피씨방. 수익을 생각해서 한 게 아니고 사장님이 이거 혼자 즐기시려고 그러나 얼마나 대단하게. 뭐야? 이야, 아주 최고급으로만 해놨다. 최고급. 이거 그거 아니야? 엄청 비싼 건데? 헤드셋이 헤드셋만 이거 해놓고 저거 크게 달아놓고. <laughs> 우와, 저 하나 앉아보자. 와, 딱딱한데 이거? 이거 뭐야? 리모컨 같은 거 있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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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드라마 보면서 어? 넷플릭스 보면서 게임할 수 있도록. 이야, 이거로 게임을 한다고? 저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자자.
어, 콩님 목에 그거 뭐예요?
<laughs> 아, 여긴가 보다. 음료수방. 마운틴듀랑 펩시야? 이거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먹어야 돼요.
한 캔 이상 먹으면 달아.
지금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돼요. 그럼 그것만 드셔야 돼요.
두 개 다 먹으면 안 되고? 이거 누가 설계를 한 거야? 아니 커튼이 걸리잖아. 아, 이렇게 오랜만에 그러면은 마운틴듀 쪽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 이거 다치는 거 봐! 진짜 펩시 파랑 마운틴듀 파랑 싸우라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관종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선점 아시죠? 이것도 다 성격 나온다? 가운데 앉는 사람들이 좀 관종이 있는 사람들, 끝에 앉는 애들이 소심하고 뭐 그런 친구.
소심하고 뭐 그런 친구. 자, 그럼 지금부터 게임도 하면서 맛있는 것들 잔뜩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게이머들은 장비 체크해야 됩니다. 제 개인 장비를 지금 안 들고 왔기 때문에 핀볼이랑 피카츄 배구 하려면은 원래 장비 준비해야 되거든요. 어? 왜 키보드에다 돈 아꼈지?
이게 더 비싼 키보드.
아, 왜? 뭐야, 시작하자마자 먹을 거 나오는 거. <laughs> 어, 나 진짜 PC방 오랜만에. 누구세요?
아, 저 나와요?
아, 누구세요?
<laughs>
와, 먹을 거 진짜 많다. 뭐야, 분식 있고 일식, 중식, 뭐야, 투움바 파스타가 있다고? 파두부 덮밥에 깐풍치킨 덮밥, 짜게치. 짜게치는 뭐야?
짜파게티 계란 치즈요.
참네. 하나 먹어봐야지. <laughs> 포치밥은 뭐야?
포탈 치즈밥. <laughs>
자기네 PC방에 이름을 걸어서 요런 거 한번 맛봐줘야 돼. 기본이 돼야 되는 게 라면이잖아요. 물 잘 맞추는지 이걸 좀 봐야 되거든요. 이걸 라면도 쉽지가 않아. 십만 원으로 들어가. 아, 잠깐만, 탄산이랑 같이 주는 것도 있는데?
마운틴듀만 드셔야 돼요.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어, 잠깐, 추천 상품 들어보자.
마운틴듀만 드셔야 돼요.
알았어요. 아니, 뭐 있나 보는 거예요. 나 청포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같은 초록색인데. 아, 알았다고요.
마운틴듀만 드셔야 돼요.
오케이, 트러플, 트러플까지. 리조또 하나. 결제를 현금으로 해야 되나 신용카드로 해야 되나? 자, 이제 PC방 왔으니까 아주 익스트림하고 게임 한번 해줘야 되겠죠. 와, 와, 이렇게 살벌해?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유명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와, 도전해야 하야 말아요? 아, 오늘 도전해야 되겠다. 오, 렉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 틀렸다. 아, 아, 렉 걸려가지고 바로 안 오나? 자, 첫 번째 음식은 기본 중에 기본, PC방의 근본적인 음식이죠. 라면이 나왔습니다. 일단 플레이팅을 좀 봐야 되거든요. 마음에 안 듭니다. 저는 그릇이 너무 커. 뭐 반개 끓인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단무지가 없어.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겠죠? 국물 먼저. 잘했어. 내가 보기엔 요 분 있잖아요. 좀 짜게 드시는 분이야. 라면은 그 선 있죠? 영 점 오 밀리미터 밑에 물 채워야 되거든요. 그거 아는 사람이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발 탱글탱글한. 잘 끓여, 잘 끓여. 음, 어, 라면 잘 끓였고 단무지를 안 주네. 근본 중에 근본 짜장라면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오, 일단 너무 잘했어요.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짜파게티 치즈 넣어 드셔보셨어요? 어, 난 처음이거든요 지금? 하, 맛있어 보이긴 한다. <laughs> 라면 잘 끓인다니까. 아까 국물도 너무 잘 맞추고. 야, 이거 치즈 넣어 먹는 거 맛있다. 음, 짜장라면이 사실상 끓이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거 물 잘못 맞추잖아요. 그 떡처럼 될 때가 있고 물 맞추기가 은근히 힘들어요. 살짝 쭈가니 너무나 잘했어. 자, 다음 음식은 여기에 이름을 건 포탈밥.
포탈 치즈밥.
아, 잠깐만요. 냄새를 한번 맡아보도록. 오, 피자 냄새가 납니다. 피자 냄새. 자, 한번 싹 떠볼게요. 와, 이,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야, 잠깐만, 맛있겠는데 이거? 소세지, 콘, 그 다음에 치즈, 계란까지. 자, 한 번만 마지막으로 싹 비벼가지고. 자, 포탈 치즈밥. 여러분들 한입.
저 치즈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치즈밥 이슈. 거기서 제가 치즈밥 사천오백 원인가 오천 원짜리 먹, 항상 먹었었거든요. 이것도 너무 기교부렸어. 고급스러워. 이거는 치즈밥 느낌이 아니고 피자밥 느낌이 납니다.
고급스럽다는 건 좋다는 거 아니야?
아니죠. 저한테 안 맞다는 거예요. <laughs> 저는 되게 자극적이고 냉동식품 같은 익숙한 그 맛이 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이거 직접 만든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원래 감자튀김 먹을 때 케첩 찍어 먹잖아요. 요거는 그 감자튀김도 토마토 간 거 있죠. 그거 찍어서 먹는 그런 맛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건강하죠. 근데 맛이 없진 않죠. <laughs> 다음 음식 주세요. 이것이 이제 트러플 누룽지. <laughs> 아니 모양은 약간 누룽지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트러플 버섯 그 리조또. <laughs> 어! 아 리조또. 근데 닭가슴살이 있어.
닭가슴살.
<laughs> 닭가슴살 트러플이구나. 닭가슴살과 버섯 그리고 리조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트러플 향 납니다. 가스 냄새가 나요.
형님 고들램지 때 트러플 햄버거 먹었잖아요.
네. 아, 그쵸. 십몇만 원짜리 햄버거를 먹고 나서 트러플에 빠졌습니다. 뭐야, 생쥐가 있나? <laughs> 뭐야? 나는 생쥐가 들어온 줄 알았어. 닭가슴살을 살짝 올려서 아, 버섯도 하나 올려야지. 음, 어, 트러플 향 왜 이렇게 세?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들, 트러플 향이 <coughs>
마운틴 듀만 드셔야 돼요.
트러플 향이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트러플 누가 좋아하시죠?
쥐가 좋아요.
자, 자, 쥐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꼬고리. <laughs>
형님 오늘 피시방 어떠셨어요?
쾌적하긴 합니다. 이제 기존 피시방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담배 냄새 때문에 오래 있으면 머리 아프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확실히 공기가 남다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피시방도 이미지가 안 좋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굉장히 싫어하셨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확실히 게임을 너무나 사랑하는 분들이 만들었잖아요. <laughs> 확실히 되게 쾌적한 문화공간? 이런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느낌이 듭니다. 아, 이게 도티님 샌드박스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너무나 만족하는 피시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형님 계산은 하시고 가셔야죠.
얼마 나왔어요 저희?
온지 열여섯 시간 넘어서 십 몇만 원 정도.
어, 그렇게 오래됐어요? 오, 도티님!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어, 어디 가셨어? 아, 어디 가셨지? 형님 여기서 뭐 하세요?
나의 의무.